현재. 어디야? 카페 마감했어? 오늘 좀 늦게 끝날 것 같아. 쿠키 주문이 많이 들어와서 배송 보낼 게 많이 밀렸네. 그래? 내가 좀 도와주러 갈까? 아니야. 자기도 오늘 하루 종일 집안일하고 강아지 보느라 힘들었을 텐데. 걱정하지 마. 그럼 내가 데리러 갈게. 진짜? 아, 그래주면 나야 너무 고맙지. 당신 일 열심히 하는데 나도 내 주 열심히 해야지. 끝날 때쯤 얘기해. 어, 이따 봐. 잠시 후. 요즘 계속 바쁜 거야? 어, 나도 몰랐는데 유튜버가 우리 집 쿠키를 주문했었나 봐. 사람들이 미친 듯이 시켜서 한번 주문 막았어. 저번엔 연예인, 이번엔 유튜버. 당신 마누라 너무 잘 나가서 어떡하지? 아이고, 고생이지 뭐. 내가 우리 마누라 안 힘들게 더 잘 챙겨줘야지. 진짜 고마워. 당신도 회사 다니고 일하고 있었는데 나 좀 도와달라고 했더니 바로 그만두고 도와줬잖아. 그런 얘기 하지 마. 난 지금 완전 좋다고. 친구들이 다 부러워해. 나 마누라 잘 둬서 집에 있다고. 아휴, 우리 남편 완전 능력자인데 누가 그래? 하는 거 엄청 많다 그래. 아이, 요즘 세상엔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승자네요. 그래도 우리 남편 일하고 싶으면 언제든 얘기해. 내가 열심히 지지해줄게. 걱정 마십시오, 사장님. <laughs> 내가 당신 덕분에 진짜 돈 버는 재미가 있다니까. 오늘 뭐 먹고 싶어? 내가 팍팍 쏜다. 아이, 그럼 방어 먹을까? 좋아, 고고. 다음 날. 사장님, 저희 주문량 미쳤어요. 신기록 갱신이야? 신기록이 뭐예요? 감당도 못할 것 같아요. 요즘 품절 자주 띄웠더니 사람들이 대기까지 탄대요. 오, 그런 건 어디서 알아봐? SNS에서요. 유튜버 맛집 인증샷 올린다고 난리예요. 그리고 저희 밀크티 같은 것들도 싹 다 나가고 있어요. 와, 우리 바짝 걷어붙여야겠는데 이번 물량 끝나면 우리 슬기 보너스 고고. 어, 예쌀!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따 점심도 맛있는 거 먹자. 조금 힘들겠지만 힘내자. 네네, 사장님, 슬기 크로스. 오늘도 파이팅 합시다. 잠시 후. 현성아, 아버지 친구분 회사에 사무직 하나 필요하다는데 너 일할 생각 없니? 엄마, 나 일할 생각 없다니까. 너 언제까지 그러고 살 거니? 남자가 경력 단절이라니. 너 나중에 가려고 해도 자리가 없어. 엄마, 주연이가 생활비 차고 넘치게 갖다 줘요. 내가 왜 일을 해야 돼? 아유, 그래도 이놈아. 넌 학교 다니고 일한 게 안 아까워. 내가 내 아들놈 겨우 설거지하고 집안일하라고 키운 줄 아니? 아유, 속 터져 죽겠네. 여자들은 다 내조하고 집에서 애 키우고 사는데 나라고 못 그럴 게 뭐야?
아, 그리고 일하기 귀찮아. 나도 돈이나 쓰면서 살고 싶어. 남들은 다 부러워하는데 엄마는 응원은 못 해줄 망정 왜 그래? 아, 그렇다고 주연이가 엄마한테 잘 못하는 것도 아니잖아. 아이, 그거 돈 얼마 된다고 그래. 정신 좀 차리고 살아. 그리고 아들이 잘 되는 거랑 주연이가 잘 되는 게 같니? 아이, 주연이 카페 지금 엄청 잘 되고 있거든. 걘 나한테 해달라는 것도 없어. 그냥 얌전히 응원만 해주고 집에서 개나 산책시켜주면 주연이가 알아서 다 해주는데 내가 뭘 더 해야 돼. 아, 난 이렇게 살래. 아유, 속 터진다, 속 터져. 일하기 싫으면 너도 사업이나 하든가. 엄마, 그런 소리 하려면 돈 주고 해. 난 주연이 카드로 편하게 살래. 아휴, 네 멋대로 해라. 잠시 후. 예, 아가. 어머니, 제가 주문이 많아서 이제 봤어요. 무슨 일이세요? 너 현성이한테 일 좀 하라고 일러라. 아, 어머니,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. 지금은 제가 벌고 있으니까 현성이가 일하고 싶어 할 때 언제든 제가 도와줄게요. 너무 걱정 마세요. 속 편한 소리 한다. 넌 네 남편 너한테 기면서 사는 게 좋니? 아, 어머니, 저 현성이한테 절대 그렇게 안 해요. 현성이가 도와주는 거 매일매일 감사하다고 말하면서 살아요. 오해는 말아주세요. 저 현성이랑 사이도 너무 좋아요. 잘 지내고 있다고요. 아유, 정말 답답하구나. 아이 좀 도와달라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니? 너 그러다 사업이라도 망하면 어쩌려고 그래. 제가 잘 할게요, 어머니. 다음에 집으로 쿠키라도 좀 들고 현성이랑 찾아뵙겠습니다. 며칠 후. 아, 가게 리뷰가 왜 이러지? 좀 이상하죠? 어, 그러네. 안 좋은 리뷰가 달릴 일이 없는데. 아, 우리가 그럴 일이 없는데? 아이, 근데 좀 악의적인 것 같아요. 쿠키가 물렁하다니. 저희 다 검수하고 보내잖아요. 그러니까 배송이 잘못 갔나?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진짜 잘못된 게 있었으면 어떡하지? 일단 이 리뷰 쓰신 분이랑 제가 통화라도 해볼까요? 그래, 부탁해. 혹시나 화내시면 나 당장 바꿔주고 당분간 배송 보낼 때 좀 조심해야겠다. 네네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항상 좋은 리뷰만 다닐 순 없는 거니까. 다 지나갈 일일 거예요. 사장님 어떻게 일하시는지 제가 잘 알잖아요. 꼭 해결하고 말겠어요. 맞아. 우리 슬기 말이 맞겠지. 그럼 난 오늘 물량 마저 만들고 있을게. 네. 저녁.
여보, 나왔어. 왔어. 오늘 떡볶이 시켜달라더니 표정이 왜 그래? 아니, 리뷰가 하나 이상하게 달렸는데 내 맘대로 삭제할 수도 없고. 아, 근데 내용도 사진도 완전 악의적이야. 완전 부스러지게 찍고, 아, 진짜 이상하게 찍었다니까. 그래서 걱정돼. 진짜? 당신 그런 일 없었잖아. 그러니까 당일 생산 당일 배송이라 그럴 일이 없는데 나도 의문이야. 그래서 스트레스 풀려고 떡볶이 먹자고 한 거야? 어, 아까 알바생이 고객한테 전화까지 해봤는데 우리 카페라고 하니까 바로 끊었대. 에이, 그 사람 그냥 진짜 이상한 사람 아니야? 왜? 엄청 꼬이고 이상한 사람들 인터넷에 많잖아. 괜찮겠지? 하, 괜히 걱정돼. 아까 슬기도 아무 일 없을 거라고 얘기해주긴 했는데. 별일 없을 거야. 너무 걱정하지 마. 그렇겠지? 어, <laughs> 배달 왔다. 그래, 떡볶이 먹고 확 풀자. 우리 자기 늘 잘해왔잖아. 며칠 후. 사장님, 아, 큰일 났어요. 왜? 아, 들어오자마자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사장님, 혹시 레카라고 아세요? 아니, 그게 무슨, 뭔데? 루머나 이상한 소문들 막 진짜처럼 만들어서 떠들고 다니는 사람들인데, 아, 거기 저희 카페가 올라왔어요. 뭐? 어디 봐. 그거 본 사람들이 저희 스토어 댓글도 테러하고 있어요. 어떡해요? 아, 세상에, 우리가 유튜버한테 뒷광고를 넣었다니. 아니, 원래 쿠키 성분이 쓰레기라니. 이게 무슨 소리야? 모르겠어요. 아, 저번에 달린 악성 리뷰요. 그 사진이랑 글로 엄청 안 좋게 짜증기를 해버렸어요. 루머가 엄청 엄청 커지고 있고 사람들이 막 같이 욕해요. 하, 골치 아프네. 이걸 어쩌면 좋아? 사장님, 저희 어떻게 해요? 일단 해결해보자. 일주일 후. 사장님, 슬기야, 미안하다. 오늘부터 그만 나와야 될 것 같아. 사장님, 전 괜찮아요. 저희 알바생이니까 어디든 가면 되는데, 아, 제가 다 억울해요. 사람들이 이제 가게까지 전화해서 욕하잖아요. 안 그래도 카페 닫을까 고민 중이야. 사장님, 카페를 닫다뇨. 지금 나쁜 얘기 듣고 손해배상 청구한다는 사람들도 생겨서 당분간 카페를 닫거나 아예 폐업하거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. 그건 너무 도망가는 것 같잖아요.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겠어. 일단 해명글은 올렸는데 해명글에도 악플이 달리니. 사장님, 일단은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해결되거나 하면 슬기 너한테도 연락해줄게. 이건 내 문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 한 달 후.
자기야, 나왔어.
어.
자기야, 집이 꼴이 이게 뭐야? 강아지 산책은 했어?
왜 들어오자마자 잔소리야?
뭐?
왜 잔소리냐고. 나도 피곤할 수도 있지.
겨우 사흘 비웠는데 이렇게 된다고?
알게 뭐야? 이제 받을 돈도 없는데.
당신 뭐라고 그랬어?
당신 카페 처신 잘못해서 욕이란 욕은 다 들어먹고 쫄딱 망했는데 우리도 이제 망한 거잖아. 이제 당신 말 들을 필요 없다고.
현성아, 그래서 내가 이번 달 생활비를 안 줬어?
내 말은 곧 그렇게 된다는 거지.
내가 너 책임지겠다고 했지. 나 고소 진행하는 거랑 아빠 편찮으신 것 때문에 며칠 나갔다 온 건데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?
불만이야. 이제 둘 다 백수인데 내가 집에서 뒤치다거리나 해야 돼? 나도 이제 너 때문에 일해야 돼. 해야 될 게 산더미인데 어딜 싸돌아다녀?
내가 갈 때도 얘기했고 방금도 얘기했지. 그리고 너 말 그딴 식으로밖에 못해?
너 나 가르친다. 잘난 건 쥐뿔도 없으면서 너야말로 말 왜 그따위로 해.
야, 김현성.
앞으로 집 청소 네가 해. 나도 집안일 손 뗄 거니까. 너 나가서 놀고 온 만큼 나도 나가서 놀고 온다. 찾지 마.
야! 며칠 후. 김현성, 아이 내가 너한테 정신 차리고 살라고 했지? 주연이만 믿을 거 아니라고 했잖아.
아이 짜증나. 아 이게 뭐야.
아이 그래서 내가 일하라고 했잖니. 여자가 사업해봤자 뭘 그렇게 잘한다고. 일을 해도 남자가 해야 되고 사업을 해도 남자가 해야지. 아유 속 터져.
엄마 말 들을 걸 그랬어.
주연이 걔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애가 뭐가 그렇게 잘나서 항상 당당하더니. 아이 결국 그렇게 쫄딱 망한 거 봐. 그거 다 지 팔자다. 인생 꼬일 팔자지. 그러니 옆에 있으면 잡아먹히는 거 모르니?
나 마누라 복이 없나? 아 일하기 싫은데.
좀 정신 차리고 일 알아봐. 어쨌든 둘이 계속 살 거냐. 주연이가 생활비는 주니?
어, 주긴 주는데 언제 끊길지도 몰라. 맨날 보기 싫게 죽상으로 쳐다니는데 끊기는 건 시간 문제지.
아이고 얼굴에 살이 내렸네 내렸어. 아유 남의 아들 마음고생이나 시키고.
아 짜증나 진짜. 호구 하나 물었다 했더니 내가 호구되게 생겼네.
너 설마 이혼할 거니?
아, 무슨 이혼이야. 지 인생 못 살 거면 남 인생 뒤치다꺼리 하면서 내가 해준 거 갚으라고 정주원한테 얘기해야지.
그래, 흠 남기지 말고 주연이 보고 남편 좀 챙기면서 지내라고 해라. 나도 일러 둘 테니까. 다음 날.
우리 딸 요즘 표정이 안 좋네. 괜찮니? 아니야, 아빠. 아빠 착각일걸. 주연아, 이리 와봐. 어? 아빠도 주연이한테 무슨 일 있는지 대충 알지. 카페 때문에 힘들다며. 아빠. 사람들이 못된 짓을 해도 결국 진심이면 다 이긴다. 주연이 카페에 허튼 소문 낸 사람들 다 잡혀서 처벌받을 거 분명하고. 그리고 아빠가 좀 도움이 되고 싶은데. 아니야. 아빠 신경 안 써도 돼. 내가 잘할 수 있어. 주연아, 아빠한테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구나. 그래서 아빠가 주고 싶은 게 있어. 엄마랑 얘기 다 했고 우리 노후 대비로 5층짜리 건물 하나 사놓은 거 있어서 그걸 주연이한테 주면 어떨까 하는데. 아빠, 그건 아빠랑 엄마 거잖아. 아, 그리고 왜 벌써 이런 얘기를 해요? 주연이는 엄마 잘 챙길 거라 주연이한테 줘도 우린 걱정이 없을 것 같아서. 부탁한다, 주연아. 네가 꼭 받아주렴. 잠시요. 자기야, 병원에 잠깐 와줄 수 있어? 나 지금 바빠. 아빠가 갑자기 상태가 좀 안 좋아지셨어. 그래서 자기가 잠깐 와줬으면 하는데. 왜 자꾸 나한테 귀찮은 일을 시켜? 너 우리 아빠한테 오는 일이 귀찮아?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해? 아니, 왜 사람을 이상한 사람을 만들어? 내 말은 왜 이래라 저래라 자꾸 하냐고. 내가 그랬지. 나 이제 더 이상 네 말 들어줄 의무 없다고. 끝까지 책임지지도 못할 거면서 일이란 일은 다 벌려놓고. 야, 너 말 다 했어? 어, 말 다 했다. 내가 너 믿고 있었던 게 멍청했지. 내가 너한테 못해준 게 뭔데? 가르치려고 들잖아. 잔소리하잖아. 네가 뭔데? 나 굳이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너 카드값 얼마 나와도 나 신경 안 썼어. 내가 더 벌면 되겠지. 집에서 힘들게 나 도와주는데 이 정도 해주면 되겠지 싶었거든? 근데 야, 내가 호구였네. 너 앞뒤 이렇게 다른 애였어? 시작은 네가 먼저 했잖아. 웃기고 있네. 그래서 내가 너한테 생활비 안 준 적 있냐고. 내가 돈 박박 긁어 모아서 변호사 선임할 때도 너한테 꼬박꼬박 생활비 붙였어. 왜? 명품 못 사고 모양 빠지니까 이제야 쪽팔려? 쪽팔리냐고? 말 다 했어? <laughs> 이래서 마누라한테 다 맡기는 게 아니랬는데. 너희 엄마가 그래? 그러는 거 아니라고? 야, 봐주는 것도 하루 이틀이야. 너 바쁘다 그러면서 이력서는 내니? 카드는 찔끔찔끔씩 긁어대면서 잔소리는 하고 싶어. 할 말 없지? 넌 이력서도 안 내고 자존심만 박박 세우니까. 마누라 사업 망한 게 그렇게 고깝니? 내가 돈 한 푼 없었으면 너 나 쳐다보지도 않았겠다. 아닌데? 야, 너 사랑한 거 갑자기 후회돼. 전화 끊어. 다음 날.
이거 받아. 뭔데?
보면 알아.
이혼 서류? 와, 정주연 무슨 자신감이야?
그냥 너 없이도 될 것 같아, 이제.
어제 이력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나 무시했지? 나 취업했어. 이제 생활비는 나한테서 들어오는데 너 무슨 자신감으로 이혼하자 그러냐?
너 그것도 어머니가 시켜준 거지?
무슨 상관이야. 어쨌든 하는 게 중요한 거지. 하긴 네 자존심에 누구 수발을 어떻게 들겠냐? 그렇게 유세 떨더니 반대로 하려니까 안 되겠지?
서류에 사인이나 해.
진짜 콧대 높다. 야, 너 나중에 나한테 제발 같이 살아달라고 빌지나 마.
정이 뚝 떨어진다. 너 같은 거랑 같이 살았다니.
조만간 서류 찾으러 올게. 또 어딜 싸돌아다니냐? 당신 나한테 밥이라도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그렇게 갖다 바치고 싸고 돌았으면 갚으려는 정성이라도 좀 보여야지.
지가 헤쳐먹은 돈은 생각도 안 하고 끝까지. 야, 나중에 너나 빌지 마. 며칠 후.
이혼하자는데 내가 왜 와야 돼?
아이, 그래도 아직 주연이랑 너 부부 사이 아니니 정신 좀 차려라.
엄마, 쟤가 나 무시했다니까? 이제 내 장인어른도 아니라고. 저렇게 싸가지가 없으니까 줄줄이 재수가 없지.
오셨어요. 아이, 그래. 편안히 가셨니? 네. 다행히 주무시면서 가셔서. 그래, 다행이구나. 일단은 장례식 잘 치르고. 그래, 그 다음에 얘기하자꾸나. 네, 어머니.
그때까지 기다릴 필요 뭐 있어. 지금 얘기하면 되지.
이혼 얘기면 일단 네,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마음 좀 추스르고 연락드리겠습니다.
정주연, 너 우리 엄마한테 사과 안 해? 네가 나 책임지겠다고 큰소리 쳐놓고 우리 엄마까지 무시했잖아. 돈 돈 그러더니 돈 줄줄 셀 일만 생기네. 그렇게 좀 착하게 살지 뭐 있냐?
너 지금 우리 아빠 돌아가신 걸 돈 셀 일이라고 얘기했어?
맞는 말 아니야?
미친 새끼. 내가 큰 소리 안 내려고 했는데 소금 뿌리기 전에 꺼져. 어머니, 아들 꼴이 이게 뭐예요? 이 정도면 쌍놈 아니에요? 어디서 이렇게 컸대요?
쌍놈! 너 진짜 여기서 맞고 싶냐?
야, 때려. 돈 줄줄 셀 일 너한테 맞아서 합의금이라도 뜯어내야겠다. 억울해서 안 되겠어. 때려, 때려보라고. 잠시요. 넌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장례식장에서 그러니?
이제 돈도 못 버는 게 지 주제를 알아야지. 콧대 세우고 저러고 있잖아.
와, 아까 큰 소리 나는 거 봤어? 딸내미 남편이라던데. 아유, 악재가 겹치네. 딸내미 어쩌려고 그러나? 어쩌긴 어째, 잘 살겠지. 아버지 남기고 가신 것도 많을 텐데. 하긴 정씨 어릴 때부터 알차게 모았잖아. 동네 알짜배기 건물도 있고. 그러니까 남편이 얼마나 잘 나가는 사람인지 모르겠는데, 아이 그냥 지복 찬 거지.
엄마, 들었어?
못 들었는데.
엄마, 나 아무래도 땡 잡은 거 맞는 것 같아.
며칠 후. 짐 뺀다더니 왜 왔어?
이혼할 거면 재산 분할해. 나도 네 재산에 지분이 있어.
더럽게 징하네 진짜. 변호사 부를 테니까 너도 변호사 불러서 알아서 서류 만들어. 소송을 하든가.
장인어른 유산도 포함해.
야, 진짜 헛소리도 작작해. 너 미쳤어?
못하겠으면 다시 합치든가. 나 이때까지 마누라 뒤치다꺼리한 게 아까워서라도 다 받아야겠어.
네가 어디서 뭘 주워듣고 왔는진 모르겠는데 우리 아빠 얘기를 네가 왜 해? 장례식장에서 소란 피운 걸로 나 엿먹이기 모자라? 너 혼자 입 싹 닫으려고 했지?
장인어른 건물 있으셨다며?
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? 진짜 소름 돋는다. 그리고 아빠가 건물 있든 말든 네가 무슨 상관인데? 그걸 왜 너랑 나눠야 되는데?
그러니까 못하겠으면 다시 합치자고.
부탁을 해도 모자랄 판에 소린 왜 질러? 야, 내가 웬만해선 살던 정이 있어서 네 인생 네가 구제하라고 재산 분할 해주려고 했는데 괘씸해서 하나도 못 해주겠어. 소송해. 다 털어. 다음 날. 남편이 이렇게 주장하고 있어요. 제가 줘야 하나요? 아, 너무 억울해요. 전 생활비도 다 입금해주고 카드값도 내줬는데 재산 분할이라뇨. 다행히 부모님 증여나 유산으로 발생한 재산은 특유재산에 해당합니다. 혼인생활과는 무관하게 발생한 재산이라는 거죠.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혼 시에 이 부분은 분할 불가일 겁니다. 아, 다행이네요. 뜯기는 줄 알고 순간 겁먹었어요. 저희 카페 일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요? 루머를 퍼뜨렸던 유튜버랑 악플러 몇몇에게 제대로 된 혐의가 나올 것 같습니다. 확실하게 해명할 증거도 나올 것 같고요. 이 부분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한시름 놓으시겠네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대로 다 망하는 줄 알고 너무 마음고생이 심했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, 변호사님. 끝까지 잘 부탁드려요. 그리고 이혼 소송도 아주 유능한 변호사로 소개해주세요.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새끼는 꼭 떨어뜨려야겠어요. 다음 날. 현성아, 회사 안 가니?
아, 나 주연이랑 합칠 거야.
주연이가 그렇게 한대니?
지가 어쩔 거야? 지 유산 안 나눠주려면 나랑 합쳐야겠지. 이번엔 각서 제대로 쓸까? 무슨 일이 있어도 한 달에 몇백씩은 꼭 입금하라고.
회사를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. 현성아, 주연이 그날 보니까 너랑 안 합칠 것 같더구나. 그 애, 네 말대로 콧대 세잖니. 만만치 않겠던데.
아니, 엄마는 내가 하는 게 다 마음에 안 들어. 주연이 편도 아니라면서. 걔가 그렇게 나 무시하는 거 보면서도 몰라? 맨날 집안일만 하는 거 보면서 속으로 나를 얼마나 무시했겠어.
난 내 인생 보상 받을 거야.
아휴, 엄마는 이제 진짜 모르겠다. 너 알아서 해라. 주연이랑 너 일도 알아서 하고. 아이, 그리고 웬만하면 집 구해서 나가. 내가 언제까지 아들내미 속옷 빨래하고 살아야 되니? 너 그 집은 어쨌어?
아, 그거? 주연이가 전세 구한 거야.
아유, 주연이가 너랑 퍽이나 다시 합쳐주겠다.
며칠 후. 야, 장주연, 너 나한테 할 말 있지 않냐? 뭔 개소리야? 변호사나 보내라니까. 변호사 부르면 너만 손해인데. 그냥 빨리 합쳐. 이번엔 각서 써. 무슨 일이 있어도 생활비 얼마씩은 꼭 보내기로. 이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. 그냥 네가 인정하는 게 빠를걸. 어차피 엿됐고 그냥 살던 대로 살자는데 뭘 그렇게 꿈을 대? 등신 새끼. 내가 너 이럴 줄 알고 변호사 먼저 만나고 왔지. 뭐래? 줘야 된대지? 넌 그냥 네 망상으로 분할이니 어쩌니 했겠지. 근데 어쩌나? 유산 같은 특유재산은 남편 새끼랑 안 나눠도 된다네. 웃기지 마. 그럼 내가 너한테 일해준 건 그건 내가 당연히 보상받아야 하는 몫이거든? 내가 너한테 생활비 꼬박꼬박 보냈지? 심지어 현금으로 입금해줬어. 그리고 너 카드값도 내가 다 냈고. 내가 너한테 더 배상할 게 있다고 생각해? 그리고 장례식장에서 소란 피운 거 CCTV 다 녹음되고 녹화됐어. 너 이때까지 지랄한 문자들도 다 캡처했고. 너야말로 엿대기 싫으면 그냥 이혼해주고 끝내. 며칠 후. 너 진짜 나랑 이혼할 거야? 아, 주연아, 우리 사랑했잖아. 한 번만 더 연락하면 뒤진다. 법정에서 만나. 남편은 그러고도 다시 합치자며 몇 번 더 연락이 왔어요. 나중에 아버지 친구분께 들었는데 알고 보니 남편이 들어가려고 했던 회사 사장님께서 저희 아버지랑 연이 있어서 장례식장에 왔다가 남편을 봤다지 뭐예요. 그래서 입사도 취소되고 남편은 오갈 데 없고 그 집도 아주 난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. 아버지가 물려주신 건물은 월세만 달에 500 이상 나오는 건물이었어요. 어머니랑 정말 노후까지 알차게 지내려고 좋은 건물을 사두셨더라고요. 저는 모아뒀던 돈으로 취득세 내고 그 건물 1층에 다시 카페를 냈어요. 알바생이었던 슬기도 다시 데려와서 매니저를 달아줬고요. 전보다 훨씬 규모도 커지고 점점 입소문도 나고 있어요. 소송도 잘 끝나서 이제 당장 내일 이혼도장 찍는답니다. 전 이제 남편 같은 허튼 거에 기대지 않고 엄마랑 같이 한번 제2 성공 인생을 살아보려고요.